시원한 가을바람과 함께 9월 표준 PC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심용수.
안녕하세요, 임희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좋아요. 깜짝 놀라셨죠? 여러분들이 그렇게 좋아하시던 공정아 씨가 없어지고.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표준 여성 임희연이 표준 PC로 찾아왔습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와, 머리, 아, 네.
네. 좀 내려오시고요, 이제.
이 좋은데?
아, 이게 좋아요? 아, 도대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분을 선발했는지 모르겠는데, 알겠습니다. 어떻게 들어오신 거예요, 여기에?
저요, 가발 쓰고 있다가 <laughs> 이렇게.
아,
<laughs> 나만 아는 얘기, 나만 아는 얘기.
가발 쓰셨어요?
네. 제 머리예요. 조금 쭈꾸미 같죠? <laughs> 비싸요. 저 처음 왔는데 처음부터 이렇게 고성능의 고가의 PC를 대하게 돼서 살짝 조금 부담스러워요.
맞아요. danawa 측에서 지금, 아, 실수다. 아, 좀 오늘은 좀, 저사양으로 가야 되는데, <laughs> 너무 비싼 걸로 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고.
아하! 아하! 파이트! <laughs>
자, 오늘 어떤 PC가 준비되어 있죠?
HD 미디어 표준 PC, 최고가의 고성능을 자랑하는 PC죠.
네.
CPU
자, AMD Phenom X4 Azenna Black Edition입니다.
9850.
이름이 상당히 이쁘죠?
오케이. 그러니까요.
이름이 참 길고 이쁜데 그만큼 성능이 좋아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quad core입니다. AMD가 자랑하는 세계 최초 native quad core.
Quad core. 뇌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다는 소리죠.
네.
뇌가 네 개면 아, 장난 아니다.
그죠. 아주.
난 하나인데.
<laughs> 네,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이 보통 이제 컴퓨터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 조금 컴퓨터를 아신다 하시는 분들은 오버클럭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하지만 CPU 회사에서 그걸 그냥 가만히 두질 않는다는 얘기예요. 배수락이라는 걸 걸어서 여러분들이 오버클럭을 못하게 만드는 얘기인데, 자, 여기 이번에 CPU 같은 경우는 오버클럭을 자유롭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하실 수 있도록 배수락을 해제했습니다.
네.
그래서 블랙 에디션이다. 이렇게 또
블랙 라벨이 아무데나 붙여주는 게 아니잖아요. 아무데나 붙여주는 게 아니죠.
어허, 그러지 마세요.
<laughs>
예. 제가 여자의 손길을 거부한 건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이런 스타일이, 알겠습니다.
램, 아, 나는 이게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시넥스 DDR2의 2기가 메모리를요, 2개를 드려요. 2기가가 2개면 4기가면 거의 천하무적인데요.
사기가!
못할 게 없어요. 4기가면. 왜 XP 같은 경우에는 4기가가 아니어도 충분히 돌아가잖아요.
네.
4기가를 가장 잘 받쳐주는 게 비스타.
네.
비스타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비스타 하면
저는 지뢰찾기가 떠오르는데요.
예.
해보셨어요?
아직, 예.
지뢰찾기 딱 터지잖아요. 팡팡팡팡팡팡! 이게 거의 3D 막 그래픽, 나 빠져나올 수가 없는데요. 비스타를 웬만한 컴퓨터에서는 잘 못 돌리잖아요. 버벅버벅 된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대한민국 올림픽 몇인지 아세요?
지금은 7위로 알고 있는데요.
얘는 3위예요.
아, 어디서요?
3위면 동메달이잖아요. danawa에서.
danawa에서요?
동메달을 굉장히 잘한 거예요. 영재 선수 화이팅!
여러분들 뭐 지뢰찾기를 하고 싶으시면요, 80만 원짜리 지뢰찾기 하기 위해서 80만 원을 투자하는 거 전혀 안 아깝죠?
으이그
기가바이트사의 최신의 메인보드 780G 칩셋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멋지다.
자, 보시면 아시겠다시피요. 아, 너무너무 이쁩니다. 우선 생긴 게 막 뭐 복잡합니다. 잠깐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보시면 뭐가 굉장히 많습니다. 확장성이 뛰어나다라는 거예요. 뭐 아시는 분들, 우리 danawa 유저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예, 제가 일일이 설명을 해드릴까요? 예, 필요 없답니다. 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만큼 뭐 거의 모든 기기에 다 연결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확장성이 뛰어나고요. 게다가 내장 그래픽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혹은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사용하시다가 그럴 일은 없겠지만, 예, 혹시나 그래픽 카드가 망가졌을 때 AS를 받아야 됩니다. 근데 이걸 떼면 컴퓨터가 안 돌아가잖아요. 하지만 내장 그래픽 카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유비무환의 정신을 저희가 또 계승을 해서
그렇죠. 메모리가 킵돼 있는 거죠. <laughs> 그래픽 카드! 여기 정말 멋있게 생겼어요. 전 저렇게 뭐가 달려있는 게 좋더라고요. 바람 달려있는 거. 바람.
아, 바람. 계속하세요. 예.
HD 4850 그래픽 카드인데요. 이 그래픽 카드, 내가 그래픽 카드 정말 잘 샀다라고 느낄 때가 언제 있으세요? 언제 있으세요? 그래픽 카드, 나 정말 잘 샀다.
동영상 볼 때?
그렇죠.
네.
동영상 볼 때. 장동건의 그 하얀 속살이 이렇게 화면 가득
장동건 닮은 야동 배우겠죠.
아하하!
뭐 그 외에 더욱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요. 또 danawa의 또 히어로죠. danawa의 마스코트, danawa의 꽃순이, danawa의 정신적 지주, 뭐 국민 요정이죠, 우리.
저기 계셔요. <laughs> 그렇죠.
예.
최고죠, 최고.
이민하 씨가 또 따로 이렇게 소개를 한 동영상이 있대요.
네. 그래.
우리 남자친구는 있으세요? 아, 알겠습니다. 예. 아, 인기 좋으시다고요.
알겠습니다.
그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이 그래픽 카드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너무 예쁜 것 같아.
자, 예, 알겠습니다.
<laughs>
하드디스크 같은 경우는요, 요즘 뭐 하드디스크 시장이 굉장히 좀 위축이 돼 있어요.
가격이 떨어지고 있어요.
가격이 떨어져가지고, 예, 위축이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WD의 640GB 하드디스크는 전혀 위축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예.
오히려 더욱더 인기를 끌고 있고요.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더욱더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한 번 강조를 해드리고 싶은 건 여기에 또 버퍼 메모리가 16메가입니다.
그렇죠. 버퍼 메모리가 드득드득드득 이 소리 나는 그 순간이 짧아졌다는 그 얘기 아니에요?
네, 제가 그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요. 체험 지수를 보게 되면 이제 뭐 본인의 컴퓨터가 어느 정도인지 거기서 WD 하드디스크가 1등을 했습니다. 그만큼 성능이 완벽하다라는 얘기예요.
대한민국 올림픽 몇 등?
7등. 이 방송이 나갈 때쯤이면 끝났을 텐데.
용대 화이팅!
용대는 이미 금메달 땄잖아요.
여하튼 화이팅!
알겠습니다.
그렇죠.
다음으로 살펴볼 것이 ODD입니다.
ODD, DVD 멀티 좋은 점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22배속. 22배속! 용수 씨가 미나 언니를 발견하고 달려가는 속도와 맞먹는 22배속인데요. 이 22배속으로 DVD를 구워낸 다음에 예전에는 뭘로 글씨 썼죠? 매직으로 썼어요. 근데 요새는 Light Scribe!
네, Light Scribe 기능이 있습니다.
새겨져서 나온다는 거죠. 마음에 들어. 얼마나 멋있을까.
미나 씨보다는 그쪽이 언니 같은데 왜 미나 언니라고? <laughs>
굉장한데?
다음으로 볼 게 케이스입니다.
응? 그렇죠. 예.
자, 우리 GMC의 X7 X 스테이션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름은 X지만 정말 O 같은 그런 케이스예요. 아시겠죠?
괜찮다.
예.
오 같은.
예, 감사합니다. 예, 아유. 뭐 어떡하라고요, 나보고?
아, 뭐?
예.
트랜스포머 같아요.
트랜스포머. 조금만 사용을 하시다 보면 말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도 하고 한 1, 2년 사용하시면 대화도 나눌 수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옆쪽으로,
사람은 옆모습이 좋아야 돼. 용수 씨도 옆모습은 삼초 유노윤호잖아요.
자, 옆에 쿨러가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안에 그런 열들을 쉽게 식혀줄 수가 있고요. 전원 부분이 두 개예요. 위쪽에 하나, 앞쪽에 하나, 두 개 있어서 뭐 컴퓨터를 사용하시다가 누가 들어왔을 때 쉽게 전원을 끄실 수가 있는 <laughs> 그런 아주 용이하게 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만 누르셔도 전원을 켜고 킬 수, 엘레강스하게 이렇게 손가락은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우아하다.
파워입니다. 저희가 히로이치 랩터 500와트, 아주 큰 와트, 어마어마한 와트의 파워를 준비했습니다. 왜냐하면 구성품들 하나하나가 너무 고사양이기 때문에 전원을 쉽게 쉽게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파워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죠? 게다가 12V, 그죠? dual 12V가 지원이 되고 게다가 또 상당히 전원이 높아요. 그죠? 출력이 좋기 때문에 빵빵하게 밀어줍니다.
빵빵하게 밀어주는.
빵빵하게 밀어줘서 여러분들이 뭐 3D 게임을 계속 하시거나 뭐 full HD 동영상을 계속 보실 때도 전혀 부담감 없이 컴퓨터를 사용할 수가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이
독도는 우리 땅 데스.
히로이치 랩터 500W 파워 되겠습니다. 예. 자, 이거는요, 궁금하시죠?
표준 PC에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자, 멀티 카드 리더기인데요. 이번 달부터 저희가 표준 PC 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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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거를 장착해서 드릴 거예요. 왜냐면 요즘 대세예요. 뭐 대기업 PC를 보더라도 다 이게 또 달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뭐 뒤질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카드 리더기 달았고요.
대세에 따라야죠.
요즘 여러분들이 뭐 디카나 핸드폰, PMP, MP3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또 메모리 카드 쓰잖아요.
핸드폰. 그렇죠.
쉽게 쉽게 연결하시라고 저희가 카드 리더기 드리겠습니다.
드리는 거죠. 이거
danawa 표준 PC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가리지 않고 구입이 가능합니다. 저희 danawa 웹사이트로 들어오시면 표준 PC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보실 수 있고 집에서 편리하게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옥션, 지마켓, 11번가 등 오픈마켓에서도 danawa 표준 PC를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용산 전자상가를 비롯해서 수도권 및 지방에 위치한 표준 PC 판매사에서도 직접 방문 구매도 가능하다는 거 꼭 알아두세요. danawa 표준 PC는 PC 전문가가 구성한 사양으로 완벽하게 조립된 후 포장되어 여러분에게 배송됩니다. PC 전문가가 꼼꼼하게 조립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전원만 연결하시면 표준 PC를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만족스러운 성능의 danawa 표준 PC, 이제 더욱 쉽고 편리하게 구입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9월 표준 PC 정말 빵빵한 사양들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이 좋은 제품들이 고성능이잖아요.
네.
물론 그럴 일은 없겠지만.
사실 뭐 그렇습니다. AS 하면 많은 분들이 대기업 PC를 선택하는 이유가 AS 때문이에요. 간편하고 전화만 하면 AS 기사가 와서 뭐가 문제예요? 좋네요. 고쳐줄게요. 이러잖아요.
주스 한 잔 드려야 돼요.
예. <laughs> 주스만 주셔야 돼요. 마음은 주시면 안 됩니다. danawa 표준 PC도요. 마찬가지로 완벽한 AS를 보장해 드리겠다는 거예요. 안심보장이라는 또 AS 제도가 있습니다. 안심보장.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컴퓨터 쓰시라고 안심보장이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뭐 대기업 PC 뭐 글쎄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홈쇼핑을 보게 되면 자, 오늘 저희가 뭐 준비한 상품 되게 좋아요. 무려 메모리가 2기가. CPU는 인텔 이렇게 뭉뚱그려서 얘기합니다. 그죠? 하드디스크는 몇 기가 이렇게 뭐 어디 제품이라고 따로따로 설명을 안 해주고 그냥 뭉뚱그려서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저희 danawa 표준 PC는 하나하나 자세하게 다 설명을 해줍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좀 자신이 있기 때문에, 그죠? 그만큼 자신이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다 설명을 해주고, 보통 홈쇼핑을 보게 되면 하나하나 설명해 주는 데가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래서 메인보드, 특히 메인보드는 거의 얘기를 안 하잖아요.
막 이렇게 멋있게 생겼는지 몰랐잖아요.
메인보드 얘기하는, 아, 좋은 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사세요. 아, 지금 주문이 너무 많이 들어와요. 매진이에요. 끝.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하나 자신 있으니까 하나하나 다 설명을 해드린다는 거예요. 그 부분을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 또 9월 표준 PC를 80만원대 HD 미디어 표준 PC로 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아, 정말이지 그 사양이 너무 좋았는데 우리 처음 함께한 희연 씨 같은 경우는 어떠셨나요?
맞아요. 처음이어서 되게 설레고 떨렸는데요.
네.
3초만 유노윤호 용수 씨의 땀이 너무 안타까웠다는. 이거 불쌍하다 좀.
저기 제가
이거 불쌍하다.
제가 그 땀을, 예, 땀을 막 만지거나 그러지 마세요.
네.
제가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네. 괜찮다, 요거 느낌.
예. 다른 사람 입에 손가락을 넣은 그런 기분이에요. 만지지 마세요.
<laughs>
오늘 희연 씨가 처음 왔습니다. 처음 와서 저희가 또 특별하게 이벤트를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이 분명히 뻔해요.
네.
악플을 다실 게 뻔하단 말이에요. 그 악플을 못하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방패막!
좀 있죠? 얘기를 한 다음에 본인이 얘기했으면 뭐 어떻게 이어가고 그래요. 방패막 하고 끝나면 누가 그걸 해줘요?
이거요, 제가요, 10월 달에 9월 표준 PC 보시고 댓글 달아주신 분 이렇게 봐서 이거 악플이 정말 획기적인데? 이런 악플은 생전 듣도 보도 못했어! 이런 악플이나 이건 나에게 정말 과한 칭찬이야. 요런 어떤 글을 채택을 해서 드리겠습니다.
그럼 진짜 악플을 남겨요. 우리 danawa 유저분들은. 조심하세요. 자, 오늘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던 기가바이트사의 780G 칩셋을 탑재한 그 메인보드입니다. 그 메인보드를 저희가 드릴 거예요. 한 분 추첨해서. 자, 이번 9월 표준 PC도 여러분들 좋은 댓글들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 댓글에 저희가 먹고 삽니다.
네.
예. 저희 목이 왔다 갔다 해요. 다음 달엔 저를 못 보실 수도 있고, 우리 성함이 희연 씨, 성함이 외우기가 상당히 힘든데 이름도 못 외우고 인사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희연.
그러니까 댓글을 아주 좀 좋게 좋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냉정한 댓글도 좋아요. 그죠? 예, 그럼요.
그럼요. 그건 우리를 더 발전하게 하는 거잖아요.
그럼요. 자, 여러분들 뭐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달에 10월 표준 PC로 뵙기를 기약하면서 약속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AMD 페놈 X4 아제나 9850 블랙 에디션, 기가바이트 GAMA78GPM DS2H, 시넥스 DDR2 2GB, 사파이어 라데온 HD 4850 블루 DDR3 512MB VF1000, WD SATA2 640GB, 삼성 DVD 멀티 SHS223Q, 히로이치 HEC 랩터 500WP, GMC X7 X스테이션. 9월 danawa 표준PC 여러분을 기다립니다.